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별의 색이 다른 까닭은 이라는 제목으로 교과서 이백오십육 쪽에서 이백오십칠 쪽을 공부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별의 표면 온도와 색깔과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자, 용암의 온도와 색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자, 용암이 식으면 처음에 이렇게 고온일 때는 노란색을 보입니다. 그러다가 어, 붉은색으로 변하게 되고요. 더 식으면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점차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별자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리온 자리에 있는 베텔게우스입니다. 좌측 상단의 베텔게우스는 붉은색을 띠고 있고요. 표면 온도는 삼천 도 정도로 온도가 낮습니다. 자, 한편 오른쪽 하단의 리겔은 청백색을 띠고 있으며 표면 온도는 만 이천백 도 케이로 상대적으로 고온을 띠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면 온도와 색깔은 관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별의 색깔과 표면 온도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자, 고온의 별일수록 푸른색을 띠고 있습니다. 청색이죠. 그리고 표면 온도가 점점 낮아짐에 따라서 백색, 그리고 온도가 더 낮아지면 황색, 노란색이죠. 그리고 더 낮아지면 적색을 띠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온의 붉은색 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사이에는 어, 청백색도 있고요. 황색, 백색 사이에는 황백색, 황색, 적색 사이에는 주황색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별의 고온의 푸른 별, 저온의 붉은 별, 이런 식으로 별의 표면 온도와 색깔이 서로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별의 표면 온도와 색깔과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별 알데바란, 음, 스피카, 카펠라라는 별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일 번 문제입니다. 표면 온도가 높은 별부터 나열하시오. 자, 먼저 표면 온도는 색깔과의 관계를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고온의 별일수록 푸른색이므로 스피카가 가장 어, 온도가 높겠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노란색인 카펠라가 두 번째로 어, 되겠고요. 그리고 붉은색인 알데바란이 세 번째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답은 스피카, 노란색 카펠라, 알데바란 순서로 어, 나열하면 되겠습니다.
정리하기입니다. 일 번 파란색을 띠는 별은 붉은색 별보다 표면 온도가 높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별마다 색이 다르게 보이는 까닭은 별의 표면 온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문제입니다. 표면 온도가 가장 높은 별은, 자, 표면 온도가 높을수록 푸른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파란색인 민타카가 가장 표면 온도가 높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은하의 모양, 크기, 그리고 우리 은하의 구성 천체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